길에서 만난 수월이 못이라는 곳입니다. 원래 이 연못 주위에는 큰 마을이 있었는데 수월이라는 관기가 여기서 살았다고 하네요. 이 기녀는 성질이 온순하지 못해서 관가에 고자질하고 인근 주민들을 못 살게 괴롭혔는데, 수월이가 죽자 주민들이 몰려들어서 그가 살던 집터를 파고 연못을 만들어 수월이못이라는 이름으로 이 연못이 전해져 오고 있습니다. 추사의 시들이 이렇게 한편 한편 수월이못 옆에 있는데요. 추사의 글씨와 시 하나를 보겠습니다. 정원의 가을 이끼 쓸어내지 않고, 정원의 가을 이끼 쓸어내지 않았는데 바람 앞에 붉은 낙엽 천천히 쓸려가 쓰러지네. 빈집에 온종일 지나는 이 없고 고목은 머리 숙여 책 읽는 소리 듣고 있네. 여기는 제주 추사길입니다. 수월이 연못을 감상하고 있습니다.